7시 오늘 제주에서는 민선 7기 1주년을 맞아 이번 주 행정시장과 함께 산적해 있는 시정 현안에 대해 가감없이 이야기를 나누는 특별 대담을 마련했습니다. 지난 월요일 제주시장에 이어 오늘은 1년 가까이 서귀포시를 꾸려오고 있는 양윤경 서귀포시장께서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시장으로 취임하신 지가 11개월 가까이 되신 거죠?
네, 좀 있으면 11개월쯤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동안 시정을 이끌어오면서 뭐 이 부분은 좀 잘한 것 같다, 혹은 또 이 부분은 좀 아쉽다 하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정말 시간이 빠릅니다, 지금. 아주 빠르게 가는데, 잘한 부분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잘하기 위한 준비는 하고 있다. 그런 말씀 좀 드리고, 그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평소 그냥 일반 시민일 때 느꼈던 상황인데, 서귀포 시민들이 응급의료 시스템의 문제, 아마 많은 시민들이 공감할 겁니다. 정말 문제 있다. 이거를 해결하지 않으면 다른 거 아무리 잘해도 이게 효과가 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 1월에 TF팀을 구성하고, 또 이게 지난 지금 정부에서 하고 있는 국비 응모 사업을 통해서 의료 안전망 구축 사업이 최종 선정이 됐거든요.
아, 네.
이게 사업비가 182억 정도 되는데 지금부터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2년 반 동안 진행이 되게 되는데 이게 계획대로 잘 진행이 돼서 서귀포 시민들이 야, 그래 맞아. 이래서 이게 필요했던 거구나. 이게 공감하고 평가를 할 때 성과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아쉬운 부분이 어떤 거냐면 지금 서귀포가 제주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좀 아쉽다고 한 부분은 어디에 있을까요?
마찬가지지만 경제가 어렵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경제가 어려운 게 지금 사실 1차 산업이 여러 가지 감귤값이 좀 어려워졌고 월동무값이 어려워지고 최근에는 당근값까지 어려워졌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건설 경기 위축, 건축 경기 위축 이런 모든 것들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만나는 시민들마다 경제 얘기를 하는데 제가 어떤 답을 드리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한번 해보자는 얘기를 못한 게 참 아쉽다. 그리고 제2공항과 관련해서도 사실 지금 갈등이 증폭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확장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딱 찍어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많지 않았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제가 지금 보면서도 많이 아쉬웠던 부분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 취임사에서 강정마을 갈등 해소와 이공항 주민 의견 반영 또 마찰 해소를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하셨는데요. 하지만 경찰의 해군기지 진상조사 보고서와 3년 전에 작성된 제주도 사회협약위 그 조사 보고서를 보면 당시 서귀포시에서도 적극적으로 개입한 사실이 드러났어요.
예, 예.
어쨌든 행정의 사과 또 이에 대한 전면적인 조사가 갈등 해소의 또 첫걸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빌어서 그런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깊이 사과드리고 앞으로 이런 일이 재발되면 안 되겠다.
네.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진상조사는 아마 지금 총리실을 중심으로 해서 관련 기관들이 지금 이미 조사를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사가 밝혀지게 되면 여기에서 책임져야 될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은 책임지는 모습도 보여야 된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어떻게 해서 갈등을 이제 회복하고 잘 갈 거냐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그동안 대통령도 직접 오셔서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서 약속했던 사항들도 있고, 지금 강정마을 발전 계획에 의해서 진행되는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내용들을 아주 차질 없이 잘 진행이 돼서 국가와 어떤 강정마을 간의 어떤 신뢰 회복 이런 것들이 가장 먼저가 아닌가, 이런 상황들을 토대로 해서 서로 믿음을 주게 되면 그동안 여러 가지 아픔 이런 것들이 해소될 수 있는 단초가 마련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국토부의 제2공항 기본계획 용역은 지금 마무리가 된 상태인데 반대 측은 지금 크게 반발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어쨌든 이 공항과 관련해서 이 갈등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서귀포시의 역할은 잘 보이지 않는다, 이런 지적이 있더라고요.
예. 당연한 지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자신도 그 부분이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고, 그런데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행정시장의 입장에서 이 문제를 정말 시민들이, 도민들이 보면서 눈에 확 보이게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아마 시민들이나 다 이제 생각이 같은 생각일 줄 압니다. 그만큼 한계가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그 사업 자체가 제주도 1년 예산과 맞먹는 그런 아주 큰 국책 사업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업을 함에 있어서 당연히 찬성과 반대는 난 있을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상황에서 이 찬반이 갈리고 서로 논쟁하고 치열하게 이런 과정에 대해서 토론하고 하는 것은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반대하는 분들에 대해 여러 가지 의견들도 볼 때 나름대로 일리가 있다. 존중할 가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나 이런 과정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여러 가지 과정들을 통해서 어떤 결론이 나게 되면 결론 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존중하는 모습도 필요하지 않겠냐. 이로 인해서 서로 다 갈등이 더 증폭되고 이런 부분들은 서귀포 발전에, 지역 발전에 결코 도움이 안 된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 더 한번 찾아보고, 한계는 물론 있지만 한계가 있다고 해서 이거 놔둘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그동안 사실은 특히 성산 지역에 더 많이 가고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많은 의견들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제가 들었던 얘기를 중심으로 해서 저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역할을 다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말씀을 좀 듣다 보면 그 원희룡 지사의 입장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어쨌든 공론조사에 있어서는 좀 부정적인 입장이신가요?
그러니까 공론조사가 사실 지금 저희들이 볼 때에 지금 국토부라든지 제주도가 여러 가지 이 내용에 대해서 답한 내용이 있을 것입니다. 국토부 장관께서도 국회에선가 한번 이 문제에 대해서 이게 계획대로 추진 의지를 밝힌 것으로 제가 전해 듣고 있고, 제주도지사께서도 제2공항 관련돼서는 큰 특별한 하자가 없는 한 계획대로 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신 걸로 이해합니다.
네네.
근데 저는 이 제2공항 문제가 그동안 도민이 필요했던 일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도민 공감대를 형성하고 도민들이 국가를 상대로 제2공항 정말 필요하니 해달라 이렇게 요청했던 사업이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반대하는 분들이 있고 찬성하는 분들이 있지만 여기서 이제 서로의 의견을 충분히 토론하고 공유하는 건 좋지만 지금 시점에서 다시 공론조사를 하고 시간이 지연되고 이렇게 되게 되면 오히려 더 갈등이 증폭될 수 있겠다. 그래서 계획대로 2025년인가 이제 공항 개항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특별한 하자가 없는 한 계획대로 국가 정책과 도의 입장과 맞춰서 진행해 나가는 게 맞지 않겠냐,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서귀포 지역 현안에 대해서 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신화 역사공원 하수 역류를 놓고 기반시설 수용 능력을 벗어난 개발 사업 허가 때문이다라는 지적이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송악산 개발 사업과 같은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지금 계속 이어져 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갈등이 더 커지고 있다, 이런 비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지적한 바와 같이 서귀포 곳곳이 갈등인데 사실은 개발과 보존은 상충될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히. 근데 이 개발과 상출 어떻게, 개발과 보존을 어떻게 조화롭게 갈 거냐 하는 문제가 나는 관건이다.
네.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동안 개발 중심이었다. 개발이 너무 앞서 나갔다. 그로 인해서 예상치 못했던 문제들이 발생하고 시민들이 우려하고 있는 것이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조화롭게 가려면 이제는 개발보다 보존에 약간 무게중심을 더 둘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제가 이런 일들을 중심으로 이제 해나가면서 한번 봐보십시오. 개발이 빠르면 빠를수록 여기에 대한 문제점들은 보존을 소홀히 하게 돼 있고 이로 인한 문제는 시민들이, 도민들이 떠안게 됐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저희는 이제 녹지 지역을 최대한 보존하면서 건축 행위라든지 어떤 개발 행위에 대해서 좀 더 이게 제한하고 최소화하는 방안들을 적극적으로 강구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제 녹지 지역을 좀 보존을 하겠다 말씀해 주셨는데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 또 서귀포시 도시 우회도로 그 건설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이게 좋은 지적이신데 서귀포에 근데 이 우회도로는요, 1965년도 그러니까 50 몇 년 전에 이미 확정된 도로입니다. 그리고 요즘 보게 되면 서귀포 시내에 교통 문제로 인해서 상당히 교통 혼란이 오고 있거든요. 이런 문제를 해결을 위해서 몇 년 전부터 아주 이 문제를 적극 추진하자고 해서 추진을 해왔고, 사실은 지금요, 보상이 상당 부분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이걸 중단할 수 있겠는가? 쉽지 않거든요, 사실은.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아까 녹지 말씀 주셨는데, 지금 아이들이 이제 교육 활동을 위해서 뭐 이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학생문화원이 그 광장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네네.
서귀포 중심에 있고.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도시계획도로를 이게 이제 계획도로 가고, 그 대신 저희들이 얘기하는 것은 녹지 공간을 따로 조성할 위치도 이제 우리가 얘기했고 대체 조성을 해서 그 부분을 우리가 채워나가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학생들이 위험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위험하지 않도록 충분히 설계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문제점들을 보완해 나가고 서귀포 시민이 오랫동안 원했던 수거 사업도 풀려나가고, 그리고 이미 진척이 많이 돼 있습니다. 보상이 많이 돼 있어서 지금 시점에서 이거 그만둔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겠다. 그리고 그 지역 그 분들은 대부분 왜 빨리 안 하냐, 어? 이거 언제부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그 착공도 안 하냐 해서 불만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네.
그래서 이 문제는 교육청과 의견이 좀 다르지만 도와 교육청 간의 어떤 충분한 협의 과정도 통하고 서귀포시 역할도 더 많이 해서 갈등으로 비치지 않고 정말 시민이 필요로 한 어떤 우회도로가 될 수 있도록 역할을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제주 영리병원 결국 문을 닫았습니다. 뭐 병원 건물은 그대로 방치가 돼 있고 지금 헬스케어 타운 사업도 콘도만 남게 됐는데 어떻게 시장님 그 나름대로의 해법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 어려운 질문입니다, 사실은. 알고 계신 바와 같이 영리병원 관련해서 얼마나 갈등이 많았습니까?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 때문에 일단 이제 알고 계신 바와 같이 취소가 되고, 그로 인해서 지금 녹지와 여러 가지 법정 싸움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러나 지금 상황에서 볼 때에 녹지그룹 측에서들도 보게 되면 지난 6월 28일인가 그동안 밀렸던 공사대금 상당 부분이 지금 상환이 돼 있고, 지금 안 돼 있는 부분도 8월 중에 다 갚겠다고 합니다.
네.
그것은 뭐냐? 헬스케어 타운에 대한 뭔가 의지를 표명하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 제주도나 JDC나 또 우리 녹지그룹 간에 3자 어떤 모종의 어떤 토의 논의들이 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뭔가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JDC 차원에서도 지역 주민들과 상당한 교감을 갖고 여러 가지 의견을 듣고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 긍정 부분도 없지 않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저희는 가장 중요한 것은 지역 주민의 의견, 지역 주민의 목소리가 잘 반영돼서 사업이 진행되지 맞지 않겠냐 싶어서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듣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적으로 노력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그럼 이 녹지병원 건물을 활용해서 지금 열악한 서귀포 지역의 뭐 공공의료시설로 전환하는 방안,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원칙적으로 동의합니다. 사실 서귀포 의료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동의하는데 앞에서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서귀포 시민의 어떤 생명권, 건강권 이게 아주 형편없거든요, 사실은. 자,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말로 필요한데 지금 현재 상황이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법정 싸움이 진행되고 있고 이런 결과들이 또 행정소송으로 이어지고 있고 이런 내용들이 결론이 되어졌을 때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더 이게 준비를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녹지그룹 쪽에서 제가 들리는 얘기하면 지금까지 숙박과 분양형 어떤 그 부동산 사업에서 약간 탈피해서 레저 또는 헬스 쪽인 어떤 종합적인 사업 쪽으로 전환한다는 얘기도 들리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런 부분은 저희들도 볼 때 좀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제주도와 JDC와 긴밀한 협조 관계를 이렇게 유지하면서 녹지그룹 측과 토론도 하고 해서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당초 목적대로 헬스케어 타운 사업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
네. 자, 그 임명직 행정시장직을 직접 수행해 보니까 어떤 점이 좀 한계라고 좀 느껴지시던가요?
예. 저희 서귀포시장이 임기가 그동안 보게 되면요, 짧게는 몇 개월, 그러니까 1년 내외의 이런 시장 임기였었는데 아무리 능력 있는 사람이 그 자리에 앉지더라도 과연 시장으로서 그 역할을 다할 수 있을 것인가? 아마 거기는 대부분 부정적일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해왔던 여러 가지 내용들을 볼 때에 서귀포시가 좀 위축된 부분이 없지 않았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이게 뭐를 한번 하려면 정책을 만들고 예산을 투입하고 이 사업을 이제 실행 옮겨서 시민들이 그래 맞아, 그 사업 정말 잘했구나 할 때 평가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이게 전혀 안 되는데 지금 전혀 안 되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서귀포시에 큰 현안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정시장으로서 딱 잘라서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는 내용들이 과연 얼마나 될 건가? 얼마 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준비되고 있지만 저희가 볼 때 이런 부분은 행정시장으로서 아주 큰 한계점이 아닐까 저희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행정체제 개편 문제가 의회 없는 시장 직선제로 가닥을 잡고 지금 주민투표 없이 정부로 안이 넘어갔거든요.
예. 예, 예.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저는 처음부터 의회를 포함한 행정시장 직선제를 개인적으로 원했던 사항입니다. 그것은 왜냐? 풀뿌리 민주주의의 기본 아니겠습니까? 원했던 사항인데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행정시장의 여러 가지 한계점 이런 것들을 볼 때에 그나마 행정시장 직선제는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지금 현재 지금 정부는 넘겼지 않았습니까?
네.
국회가 중앙정부가 과연 여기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낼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녹록치 않을 것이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뭐 내년 총선 출마설은 거듭 아니라고 밝히셨고요.
예, 예.
만약 차기의 지방선거에서 이 시장 직선제가 시행이 된다면 그때는 또 도전해 볼 의사가 있으신가요?
예. 예. 아닙니다. 저는 거듭 밝히고 있지만 이런 지금 현재 저희 입장에서 무슨 행정시장에 출마하고 총선에 출마하고 저는 전혀 고려하고 있지 않다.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저는 오로지 이제 현직 주어진 행정시장으로서 역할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시민들에게 정말 시간이 좀 지났을 때 아 그래 맞아 그때 좀 평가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저는 그동안 해왔던 아마 시장직을 마치게 되면 농업이 현장에 또 4.3이 현장에 늘 함께할 것입니다.
네. 어느덧 시간이 이제 마칠 때가 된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서귀포 시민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이제 민선 7기가 어느덧 1년이 지났고 제가 1년 가까이 하면서 시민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였을까 생각해 보면 부족함이 많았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이 초심을 잃지 않고 생각했던 대로 쭉 열심히 하겠다는 모습 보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제가 좀 더 낮은 자세로 시민의 곁으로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과 함께 좀 더 가까이 다가서는 모습 보이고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응급의료 시스템 문제 확실하게 하겠다. 그리고 문화도시가 12월 달에 결정이 되게 되는데 이 준비도 철저하겠다. 시민들이 많은 응원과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고 시민 모두에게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서귀포 시정 잘 이끌어 가주시고요. 이렇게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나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